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푸조 이공칠 씨씨 일 점 육 일 세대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엔진 그리고 차량 상태 또한 양호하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차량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네, 스크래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도 볼게요. 네, 본넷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범퍼 쪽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범퍼 쪽 보시면 헤드램프 양쪽 봤을 때 깨짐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휠 보시면은 네, 휠 상태 림프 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공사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도 네, 깨끗하고요. 도어 쪽도 볼게요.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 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네, 뒤쪽 휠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육칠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네, 테일 램프 양쪽 봤을 때 깨짐 없고요. 상태 좋은 것도 확인했습니다. 네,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측면 볼게요. 이 열 뒤쪽 휠 먼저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네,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네, 림프 쪽 살짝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픈탑 열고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십만 팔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있고요. 그리고 네, 화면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도 쭉 볼게요. 그리고 이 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 보시면은 네, 오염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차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쭉 살펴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엔진 부분 쭉 살펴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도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차량은요, 푸조 이공칠 씨씨 일 점 육 일 세대 차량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엔진, 차량 상태도 양호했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